이게 여러분 어떤 느낌이냐면 남이섬 만배 크기 정도 느낌이에요. 지금 온 지 한참 됐는데 여기가 어딘지도 모르겠고 얼만큼 봤는지도 모르겠고, 여기다가 그냥 도시 하나를 만들어도 되겠네. 진짜 여기는 캠핑 제국이네. 이 정도면 <laughs> 웬만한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대형 수변공원, 뭐 습지공원, 생태공원 이런 거 다 이길 정도 사이즈인데 난 여기다 캠핑장을 만들 거라니. 이거 진짜 잘 만들면 전 세계 일 등 하겠다. 캠핑 사이트 만 개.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리스입니다. 오늘은 청도 칭다오. 왜 웃어? <laughs> 부자 사장님이랑 캠핑장을 갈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캠핑장 우습게 보잖아요. 캠핑장 뭐 그까이까 한번 뭐 해볼까 뭐 이런 캠핑장인데, 이번 캠핑장은 <laughs> 천만 평짜리예요. 천사백만 평. 그러니까 중국 평수로 천사백만 평이라 한국 평수로 약 오백만 평 정도 되는 거예요. 오백만 평이면 십팔 홀 골프장이 한 오십만 평 정도 되니까 십팔 홀 골프장 한 열 개 정도의 넓이를 가진, 여러분들 그렇게 이해하면 쉽겠죠? 그런 미친 캠핑장인데, 이걸 한번 우리 사장님 기술력이랑 그 다음에 우리 크리스월드 운영력이랑 해가지고 같이 좀 설계를 해서, 일단 기본적으로 돼 있어. 그런데 여기다 이제 여러 가지를 넣어 가지고 우리가 또 한국에서 또 잘했던 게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크리스월드 산동점을 청도점이라고 해야겠다. 예, 이렇게 해서 한번 만들어 보는 그런 영상이니까 상당히 재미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그 코인의 활용처도 하나 더 늘려가는 이제 그런 효과를 가지게 되니까 한번 보시면 그냥 뭐 말이 뭐가 필요해, 보면 되지. 나도 못 봤어 지금. 예, 나도 사진으로 이런 것만 봤는데 실제로 가서 봐야 뭐 설계를 하든 만들든 배치를 잡든 뭐 하든 할 수 있으니까 가서 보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자신 있죠 사장님? <laughs> 뭐가 자신 있어요?
아유, 돈 버는 거 자신 있죠.
예, 이래야 돼요. 사업가는 이렇게 말해야 돼요. 나도 자신 있어. 뭐 그까이 거 뭐 오백만 평인데 뭘 못해. 땅이 적어서 못한 거지. 우리 한국에서 이, 뭐 이만 평, 삼만 평밖에 안 되니까 그런 거지. 뭐 오백, 어?
화장실이나. 화장실은 뭐 한국 캠핑장보다 더
화장실이 한국 캠핑장보다 더 크다? 어. 아마도 오백만 평이면, 그러니까 여기 중국 평 천사백만 평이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캠핑장이 될 거고, 어, 여기서 얼마 걸리죠?
육십 킬로미터
육십 킬로미터. 오케이. 청도시에서 육십 킬로미터면 한 1시간이면, 한 시간 안쪽이네. 그죠?
사십 분.
사십 분이면 간다. 어떤 지리적으로는 나쁘지 않아요. 자, 가볼게요. 한번 이제 캠핑장 제대로 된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글로벌하게 가자고.
오케이! 파이팅!
화이팅! <laughs> 자, 크리스월드 청도 가는 길이고요. 한 삼십 분 정도 왔고요. 약간 외곽으로 들어왔어요. 아침을 안 먹어서 아침 먹으려고. 네. 이거 소금, 설탕 그대로.
음, 그대로. 국물에 찍어 먹어도 되고, 그대로 먹어도
음.
되고.
음.
여기 캠핑장 정문이야.
아, 여기 정문이야?
어, 그래 문 안 열어서 그렇지.
음. 알려줘야지. 다 왔네, 그럼.
여기는 다음에 우리
여기가 정문. 아, 여기가 캠핑장 정문. 어, 좋네. 이건 왜 물을 가둬놨어? 이거는 노는 데고, 아, 이거 체험하는 데고. 아, 어마어마하다. 많이 들였네, 돈도.
위에, 위에 등산도 있고. 내 자는 방 여기야.
어, 이게 눈에 보이는 게 다 부지잖아.
음, 끝까지 못 보여. 그 쫙 많아. 멀어.
클라이밍. 오. 싹 펴가지고 사이트 만들면 되겠네. 이거는 좀 글램핑으로 바꿔야 되겠다.
이게 다 방이야. 봐봐.
오, 오, 방갈로구나.
침대 두 개 안에 화장실 다 있고.
지금 여기 왔어요. 왔는데, 와, 이거를 어떻게 찍어야 될지 감도 안 오네, 여기 진짜. 카메라에 다, 다 담길지도 모르겠고, 지금 이제 저렇게 해서 앞에다가 곳곳에 지금 물이 있어서 이런 게 지금 운용하는 지금 시설인 거고, 야, 이거는 제대로 조성하면 진짜 대박이 나겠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청도 날씨가 여름엔 시원하고 겨울에는 좀 따뜻하지까지는 않아도 막 그렇게 춥지는 않단 말이죠. 이것도 지금 렌트 해주는 펜션이라고 해야겠죠? 펜션. 음. 저런 것들이 지금 다 이제 방갈로고, 진짜 여러분이 꿈꾸던 캠핑, 글램핑 뭐 이런 것들을 다 할 수 있는, 산만 빼고 다 있어. 산은 원래 없으니까. 어, 잘 됐네.
네? 잘했지.
어, 삼백팔십 원.
이거 삼백팔십 원이야.
삼백팔십 원이면 한 칠만 원, 팔만 원.
이거는 팔백팔십 원.
어디 팔백팔십 원, 얘도 팔백팔십 원이겠네.
이거는 다 올리브를.
이야, 이게 펜션.
啊。
没有，
昨天你那个店说中了，呃，我以为你们今天来谈呢。
对。<coughs> 没有， <coughs> 我今天来看看这个，嗯，损失有多少？
아, 이 층.
呃，行，瑶瑶没来。
<coughs> 杨洋在厂里干活呢。
啊，他收好了。
넓이가 너무 넓어서 아직까지는 가늠이 잘 안 돼요. 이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보면 돼요. 지금 이 집 하나가, 이 펜션동 한 채가 대충 한 이백 평 정도, 삼백 평 정도 둘레에 있으면서 호수를 조망하고 있고, 그러니까 현재 지어져 있는 게 오십 개 정도 되고, 이거는 진짜 설계 빡시게 해봐야겠다. 그러니까 공간은 너무 넓고 좋은데 할 게 너무 많거든 지금. 그리고 유휴지가 너무 많고, 예, 곳곳에 물이고 호수고. 지금 여기가 운영도 하고 있는데 일단은 문제가 뭐냐면 걸어서 이거를 돌아볼 수, 방법이 없어요. 이게 며칠 봐야 될 것 같아, 걸어서 보려면. 그래서 차로 일단 돌아보는 걸로 했고, 벌써 뭐 아이디어가 너무 많이 나오는데 일단은 에이티비 필요하죠. 에이티비 하기에 이렇게 좋은 동네가 없네. 그냥 에이티비 백 대 이상은 있어야 돼.
여기다 여기다 낚시터 하려고.
와, 이건 뭐야? 저건 뭐야? 아, 이게 관광대잖아. 저것도 방으로 팔아야 되는데. 그래, 여기 농장도 만들어도 괜찮겠다. 닭이랑 사슴이랑 뭔가, 뭔가 열심히 해보려고 한 것 같은데 정신없이 해놨어. 여기다가 이제 크리스월드가 되는 거지. 예. 천이 오래돼서 이거는 걷어놓은 거고, 여기가 진짜 캠핑장, 글램핑장 하기가 좋은 게 날씨가 엄청 시원해. 지금 느껴질지 모르겠지만 날씨가 정말 시원해요. 지금 온 지 한참 됐는데 여기가 어딘지도 모르겠고 얼만큼 봤는지도 모르겠고, 와, 부지가 야, 천만 평이 넘어간다는 건 진짜 여기다가 그냥 도시 하나를 만들어도 되겠네. 진짜 여기는 캠핑 제국이네. 골프장 열 개라는 게 실감이 나네. 조각, 조경이 너무 예뻐.
썩었네.
야, 여기 뭐야.
이게 습지공원이라고 해요.
습지를 최대한 지금 잘 활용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넓어서 관리가 힘들겠다. 이건 진짜 그게 고민이네, 여기는.
한국 그 화장실밖에 안 되지. 어. <laughs>
여기는 진짜 생태 캠핑장 만들면, 이게 캠핑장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 무슨 웬만한 작은 도시 하나인데 이건 뭐 말도 안 나온다. 야, 제가 잠깐 보면서 생각을 해봤는데, 어쨌든 물이랑 그 다음에 이 광활한 땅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 모든 게 에이티비 단지로 조성을 딱 잡고, 이쪽 물가 쪽은 보트 투어, 카약, 카누 이런 걸로만 조성을 해도 전 세계 넘버원 캠핑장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진짜로 재밌겠다 이거. 네, 진짜 크리스 월드네. 야, 신난다 이거. 이거는 상당히 재미있는 일이 되겠고, 야, 이거는 중국 쪽 사람 모으는 건 제가 보기에 뭐 일도 아닐 것 같고, 한국 쪽이랑 아시아권에서 사람들 다 끌어 모아도 장박의 성지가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지금 여기 없는 게 지금 사이트 이런 것들인데 이제 좀 정리해가지고 사이트 좀 만들고, 다양한 모든 체험을 다 할 수 있고, 힐링할 수 있고, 생태, 탐방, 습지, 물 이런 거 다 만들 수 있어. 진짜, 진짜 이건 다 가능해. 완벽하게 가능할 것 같아요. 어, 천만 평이 이런 느낌이구나. 이 내가 서 있는 위치가 지금 얼마나 왔는지가 가늠이 안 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사장님, 여기도 다 우리 땅이잖아. 눈에 보이는 게 다 우리 땅. 야, 말도 아니다 이건 진짜.
Time and some clarity to find your identity. It's mind over everything.
Nice shot.
골프 코스는 백육십 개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사백구십구만 원이에요. 크리스월드 청도가 아니라 크리스월드 아시아라고 줘야 될 것 같아요, 이름을. 이게 여러분 어떤 느낌이냐면 남이섬 만배 크기 정도 느낌이에요. 여기 수상레저 충분히 가능하겠고, 넓어갖고. 아, 이게 바깥이 아니라 우, 우, 여기도 우리 땅인 거야? 이게 좀 무슨 느낌이냐면 시대를 좀 거슬러 온 느낌이랄까? 다른 세상. 와, 이거 재밌겠다, 이 일. 야, 해볼 만한 일이다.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게 한국, 한국으로 치면 진짜 엄청난 크기의 생태공원 정도가 될 것 같은데, 이게 난 여기다 캠핑장을 만들 거라니. <laughs> 이 정도면 웬만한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대형 수변공원, 뭐 습지공원, 생태공원 이, 이런 거 다 이길 정도 사이즈인데 이게 크리스월드라니. 여러분들 가늠이 될지 모르겠어요. 이게 그냥 여기, 여기에 뭐 십분의 일, 백분의 일 이런 게 뭐 천분의 일? 만분의 일? 이거 진짜 잘 만들면 전 세계 일 등 하겠다. 캠핑 사이트 만 개. <laughs> 지금 이게 얼만큼 본 거예요?
반도 안 먹었어.
반도 안 온 거야? 여러분 한번 얼추 둘러봤어요. 하루에 다 볼 수 있는 사이즈는 또 아닌 것 같아요. 그런데 뭔가 이 새로운 시작을 하기에 참 좋은 곳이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마케팅적으로 얘기를 해볼게요. 왜냐면 청도는 한국에서 한 시간 정도 거리예요. 한 시간 반 정도면 올 수 있는 거리고, 무엇보다 비행기 값이 제주도보다 싸기도 해요. 한국 거 안 타고 중국 국적기를 타면은 한 십몇만 원이면 여기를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거리적인 문제가 한국에서도 없고, 그리고 이제 이걸 우리가 제가 지금까지 이제 크리스월드를 어느 정도 성공시켰던 것처럼 이제 중국에서 새로운 복합 리조트를 만들게 되면 이제 중국 안에서의 유입 또한 무시할 수 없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코인도 하고 있고, 그러니까 글로벌하게 우리가 이제 한국에서도 여러분께 오픈 안 했지만 제이 부지가 지금 시작이 되고 있고, 두 번째로 청도가 이제 시작이 될 거고, 세 번째로 라오스에서도 빌라 단지가 시작이 되고 있어요. 전 세계적으로 크리스월드가 어디를 가도 만날 수 있는 그런 플랫폼 브랜드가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해 나갈 거고, 여기는 진짜 월드 레코드일 것 같아요. 사실 큰 거에 되게 중요하긴 하지만 크다라는 거는 무언가를 그릴 여지가 되게 많아지기 때문에 그래서 좋은 거죠. 진짜 여기서 몇 가지 아이디어 생각했는데 캠핑 사이트 정말 널찍널찍하게 지어놓고 정말 편안하게 장박할 수 있고, 여기서 뭐 에이티비, 전기, 자연에 해를 끼치지 않는 그런 거를 이용해서 또 체험을 할 수 있고, 습지 탐험, 대탐험, 그 다음에 승마, 그 다음에 뭐 수상레저, 뭐 너무 많아요 지금. 머리가 꽉 찼어 지금. 어차피 중국을 먹으면 전 세계를 먹는 거와 같아요. 그래서 크리스월드가 중국에서 한번 이제 월드 레코드 가장 큰 이제 복합 리조트로, 물론 캠핑장을 했지만 복합 리조트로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씨더블유에이 코인도 많이 여러분들 응원해 주시고, 맥시에 상장되어 있으니까 이제 이런 일을 하는 게 전 세계적으로 크리스월드를 알리고 알더블유에이 기반에서 이렇게까지 일을 벌릴 수 있다. 코인들이 사실 뭘 하는지를 알 수 없잖아요. 그렇지만 이렇게 크리스가 하는 코인은 크리스가 무언가를 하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 어떤 일을 하고 있으면 코인에 어떤 영향을 주고 있는지를 여러분 계속 알려드릴 겁니다. 감사합니다.